한번 굴려볼게요. 재미는 있을 것 같아. 멀록, 멀록들이 떼거지로 있으니까.
제이라! 그 상대는 말퓨리온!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후회하게 해드리죠.
어? 너무 좋다. 처음에 지룡을 낼까 파도술사를 낼까가 고민되는데 지룡이 좋겠지 아무래도? 악령의 책?
반가워요.
<laughs> 나는 이 덱이 일 위를 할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. 이런 덱 누구나 구상은 할 수 있죠. 근데 이렇게 일 위 덱으로 만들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? 다 내면 되겠다. 야, 악령의 책이 제대로 한 건 하겠네. 근데 얼음화살, 화염구, 화염구 이렇게 뽑으면은 다 갖다 버리고? <laughs> 설마.
음, 이러면 어떨까?
음, 주문서 다 정리는 안 되죠. 자연화 드로우를 주네. 전투대장 좋다. 흉포한 울음소리. 저 덱은 아무래도 하드로녹스 드루이드 같죠? 멀록을 내줍니다. 주문 다 잡혔네. 이제 악령의 책에 무조건 하수인만 나오는 거 아니야? 개이득인데? 동전 압류패, 육성? 펌핑하고요. 자연화? 아니면 천벌? 천벌. 비전 폭구는 없나 봅니다. 안 넣지? 제가 도발드로를 굴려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비전 폭구는 안 넣는 것 같네요. 야, 이거 템포 엄청 빠른데? <laughs> 야, 이거 대박이다. 어그로 덱, 어그로 지존인데?
생명의 순환은 이제 종식되리라.
역병의 드루이드 말퓨리온. 독성을 까네? 지금 맞아 죽게 생겼는데. 이 판단. 얼음화살을 명치로 꽂은 판단. 과연 어떻게 될까요? 달인 오카트도 못 나오고. 갈림길? 으아! <laughs> 으아! 십이 방어도 상급 치유 물약이죠. 급속성장. 아, 이거 궁극의 역병 쓰겠다는 거죠. 방어도까지. 아, 큰일 났네. 그냥 얼음화살 거미에 쓸걸. 드로우. 아, 화염구! 아, 운명의 채! 야! <laughs> 야!
거미줄이 들.
미쳤다! 이게 게임이냐? 야, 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아무 이펙트도 없어. 진짜 어이가 없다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. 와. <laughs> 이게 게임이냐? 제 승리를 확신하고 그냥 막 하네요. 아, 여기서 녹아내리는 환영을 뽑는다면? 아, 비슷했어. 이 덱 좋은 거 같은데 <laughs> 이게 게임이냐고, 이게, 이게. 아, 난 이런 덱 하면 안 되나 봐.
머릿속이 흐릿하군.
빨리 해. 저 근데 지금 게임을 하는 이유가
죽음은 머릿속이 흐릿하군.
스물다섯 번의 턴을 하는 퀘스트가 있어요. 백 골드짜리. 백 골드와 백 가루를 받기 위해서. 내가 그 소중한, 소중한 가루를 모아서 사백 가루로 악령의 책을 만들었는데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가 있어. 곰팡이 술사 나오면 모른다. 혹시? 아, 흉포한 웃음이 또 하나. 갈림길? 저 메모드 저거 진짜 약 오른다. 생긴 게. 아, 다정리. 곰팡이 술사 나오면 절대 안 돼요. 멀록 공룡이 최고에게 들어오다. 신빈이 연자. 얘도 영능에 잘리잖아. 그래도 꾸준히 딜은 주고 있어요. 아, 그 판단, 그 판단과 그 카드 때문에. 아, 도발 깔리죠. 아이고. 음. 뭐야. 세계수의 가지? 토그액을 드루이드인가? 아니, 말리고스일 수도 있고. 도발 드루이드인 줄 알았더니 반전이네.
능숙하군.
카드가 얼마 없다.
이 수많은 멀록들을 놔두고, 와, 진짜 이거 제보해야겠다. 트롤덴 이런 데다 제보해야겠다. 안 되겠다.
아무도 막을 수 없다. 저번 나가신다.
약 올리는 것 좀 봐.
카드가 거의 없어요.
그냥 어이가 없습니다. 계속 끊겠다. 네.